안녕하세요. 바람영혼수선실 이윤창 외도 전문 상담사입니다. 보통 남편 바람 초기에는 많은 아내분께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집에서 만족을 못해서 밖으로 돌아다니는 건가? 요새 남편이 힘든 일이 있나? 공감 능력이 높은 아내분께선 원망 섞인 짜증을 내는 남편을 보면서 여태껏 세심하게 신경 써주지 못했다는 생각에 반성하며 잘해주고자 애쓰려 합니다. 달라진 남편의 태도에 아내분께선 심적으로 당황하고 위축되는데요. 이런 오해로 몇몇 아내분들께서는 바람핀 남편에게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자세를 보이기도 합니다. 바람이 발각된 이후에도 상간녀라는 예상치 못한 존재를 의식하게 되면서 상간녀를 견제하고 싶은 욕구들이 발동되어 남편에게 잘해주려 노력할 수 있는데, 이때 배우자를 상실할 수도 있다는 위기 속에서 아내분의 심리 균형이 깨지게 되면서 이상성욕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 속 다급해진 아내분께선 남편과 관계 횟수도 늘려보고 관련 수술도 해보는 등 여러 시도들을 해보지만 잠자리 여부와는 상관없이 남편이 바람을 끝내고 가정으로 돌아올 확률은 매우 적다고 판단됩니다. 바람은 보통 유전과 기질적인 특성의 환경적인 문제가 복합되어 발현되는 것이기에 집에서 이루어지는 성관계나 횟수, 아내의 태도, 상간녀와의 속궁합, 상간녀의 외모가 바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상간녀의 나이가 아내보다 더 많고 외모도 훨씬 초라하거나 우울하게 생긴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사실이 그 반증이 될 수 있습니다. 남편은 스트레스 회피 성향, 쾌락과 자극 추구적인 기질과 성향, 애정 결핍 등으로 집에서 만족하는 것을 넘어 밖에서 또 다른 새로운 성적 쾌감을 느끼고자 하는 원시적인 욕구 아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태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바람이 깊어지는 경우입니다. 엔조이 관계에서 정서적인 외도로 발전되게 되면 남편의 눈빛은 아내를 경멸하는 눈빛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집에서 안절부절 못하며 비교와 지적질이 늘어나게 되고 가족들과 놀러간다 하더라도 혼자 겉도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때 아내분들께서 속으로 이상하다 느끼기는 했어도 권태기인가 하고 넘기기가 쉽습니다. 남편이 이러한 행동을 보인다면 상간녀와 정서적인 관계로 발전되어 바람이 가속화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만약 상간녀와 어린 시절 추억거리가 공유되는 사이라던가 중년이 되어 향수병에 취해 엄마 같은 여자를 만나 정서적인 부분까지 서로 채워주는 관계라면 더욱 바람에 중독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서적인 관계로 발전하였다면 바람을 빨리 해결하기는 어려울 수 있는데, 정서적인 바람일 경우 남편은 상간녀의 친구, 가족들에게까지도 본인 유리한 쪽으로 가스라이팅을 해놓기도 합니다. 원래 아내와 중매결혼으로 정없이 살았고 이미 부부관계도 한지 오래됐고 실질적으로 부부관계가 끝난 지는 오래다라고 남편은 불쌍한 척을 해가며 주변인들은 물론 상간녀 가족까지도 만나 설득에 성공하여 주변인들 또한 남편과 동조하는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상간녀와 그녀의 주변 지인들에게는 아내를 악인화하고 남편 본인은 핍박받는 불쌍하고 순진한 면을 비춰 나가면서 말입니다. 이런 정서적인 바람에는 아내에 대한 근본적인 무시와 기만이 깔려있고 정서적인 바람에 중독될 경우 자식이나 양가 부모, 사회적이고 도의적인 부분을 간과하고 무시하며 죄의식이 아예 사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약 바람이 발각되더라도 그 순간에 수습하고 무마하면 아내가 이해해주고 넘어갈 것이라는 걸 잘 알고 있기도 합니다. 엔조이성 바람은 양다리를 걸쳐 이어나갈 수 있으나 바람에 정서가 들어가 관계가 깊어지게 되면 마음은 둘로 나누기가 어렵기 때문에 가정을 포기하려 듭니다. 다시 말하면 정서적인 바람은 남편과 상간녀가 어떤 한계점 없이 날뛰게 되면서 아내를 무차별적으로 기만하고 공격해 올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남편의 바람은 진실을 파헤쳐서 문제의식을 가지고 빠르게 대응해야 합니다. 아내분께선 순발력 있게 증거를 잡고 말이 아닌 행동으로 대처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배우자 외도로 고민을 가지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네이버 바람영혼수선실 배우자 외도상담 카페로 찾아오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같이 고민하고 댓글로 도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